자, 이번 주 패치 로스트아크 존망이 달려있다. 이번엔 진짜다. 정말입니다. 음, 매주 로스트아크는 존망이 달려있어요. 매주 수요일이 업데이트 날이기 때문이죠. 정기점검을 합니다. 이번 주는 확정적으로 뭔가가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 업데이트되는 부분이 뭐냐면 속삭섬, 속작섬, 여튼 뭐 신규섬 일월 팔일 업데이트 예정이고요. 이 일 남았네요. 자, 수요일 업데이트되는 속삭이는 작은 섬이라는 이제 섬의 마음, 뭐 이제 뭐 다양한 뭐 이제 로스트아크에서 명작이라 불리는 연출도 좋고 스토리도 좋고 뭐 별빛 등대의 섬, 부서진 빙하의 섬 등등 뭐 이제 메투스 제도도 굉장히 재밌었고 최근에 추가된 섬 중에서 퀄리티 있는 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속삭이는 작은 섬은 환나비처럼 보스 잡는 섬이 아닐 거예요. 어, 보스 같이 안 생겼잖아요. 딱 봐도 착하게 생겼고 말 잘 들을 것 같이 생겼고 우리 편, 착한 편 같이 생겼어요. 아, 그리고 날개가 있는 걸로스로 보아했을 때 라제니스 종족, 아, 라제니스 종족일 확률이 굉장히 높고 베아트리스의 동생이다, 베아트리스의 친척이다, 라제니스의 종족이다 라고 그런 떡밥들이 많이 이제 그 있는데, 자, 토토이크의 안식처라는 지역에 있는 토토이크 섬이죠. 토토이크의 안식처에 있는 어, 뭔가 엔피씨가 있어요. 이 엔피씨는 앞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 뒷모습만을 보여주고 있는 엔피씨 등에 보면 날개가 달렸습니다. 그리고 활을 들고 있고 망토를 끼고 있고요. 딱 봐도 조금 어, 보이죠, 그냥. 음, 딱 봐도 보이죠. 속삭이는 작은 섬 일월 팔일 음, 업데이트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것들은 다양합니다. 속삭이는 시-, 작은 섬, 신규 섬에서 이제 신규 섬, 신규 유저랑 복귀 유저가 많이들 지금 들어와서 게임을 하고 있는 이 타이밍에, 어, 새로 업데이트되는 섬이잖아요. 그럼 신규 유저랑 복귀 유저가 업데이트되는 목록을 보고 신규 섬으로 이제 한번 가볼 텐데, 흥미를 돋구게 할 수 있는 요소가 무엇인가? 아, 내가 뭐 아이템을 먹든지 뭐 그런 거겠죠. 뭐 재료 아이템을 먹든지 어, 그런 걸 텐데, 그래야지 이제 위대한 성 그리고 페이튼에 갇혀있는 신규 유저들, 복귀 유저들이 바깥으로 이제 항해를 하러 바깥으로 나간다는 거잖아요. 그쵸? 뭔가 흥미를 돋굴 수 있는 그게 뭐냐? 액세서리 상자가 아닐까. 앙타 악세라고 불리는 지금 몬스터 적응도 뭐 논란 굉장히 많잖아요. 이거 뺑이 돌아야 되고 뭐 이런 건데, 어, 저런 섬에서 이런 보, 보상 상자로다가 음, 뭐 이제 호감도를 통해서라든지 아니면 섬에서의 퀘스트 또는 섬에서의 어떤 화-, 특정 활동을 통해서 전설 장신구 상자, 왜곡된 심장의 반지 상자, 목걸이 상자 이런 것들을 아, 드랍이라든지 뭐 획득할 수 있게 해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아이템 사전에 추가가 돼 있어요. 꼭 이제 속삭이는 작은 섬에서 추가될 거라고 뭐 백 퍼센트 확정 지을 수는 없지만 뭐 신규 레이드 엘버하스틱이라든지 뭐 다음 이 주 동안 이번 주 수요일 그리고 다음 주 수요일까지 이 주 동안 확정적으로 컨텐츠가 업데이트 됩니다. 뭐 이런 부분에서 이제 예상해 볼 수 있겠죠. 자, 첫 주차 이 일 뒤에 업데이트된 속삭이는 작은 섬, 어, 떡밥. 음, 요 이제 베아트리스라기보다는 뭐 라제니스 종족 어, 이라고 예상되는 못 보던 엔피씨, 그리고 생긴 거 보면은 좀 베아트리스도 금발에다가 날개 달려있고 그렇잖아요. 초록색 눈가리에다가 뭐 이런 거 예상해보면서 이제 같은 라제니스 종족이고 신규로 나오게 될, 훗날 신규로 나오게 될 라제니스 종족의 거처, 거주지, 거주지역, 어, 바로 엘가시아라는 천공섬의 떡밥이 속삭이는 작은 섬에서 또 등장할 수도 있겠죠. 뭐 이런 거 이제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신규섬 속삭이는 작은 섬은 라제니스 종족의 어떤 스토리, 애환을 담고 있는 그런 스토리를 흘러가게 하면서 어, 그 이제 그 보상 중에서 이제 안타렉스, 안타레스 액세서리가 포함되어 있을지도 모른다라고 여기까지 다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 그 다음 주인 일월 십오일에도 이제 극강의 사 인 레이드라는 엘버하스틱과 겨울 한정 이벤트 레이드라는 어, 뭐가 될지 모르는 그런 이제 이벤트 레이드가 추가된다고 하고, 겨울 한정 퀘스트가 일월 십오일에 총 세 개의 업데이트가 어, 이번 주 말고 다음 주 일월 십오일에 일월 십오일 수요일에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 자, 그 모든 뭐 유저들이 기다리고 있는 부분이죠. 극강의 사 인 레이드 엘버하스틱. 제가 제일 기다리고 있는 부분은 이거예요. 극강의 사 인 레이드. 극강. 뭐 어디서도 극강이라는 단어는 안 붙었어요. 뭐 사 인 레이드인데 극강이래. 어, 겁나 빡세다는 거죠. 뭐 기믹이라든지, 음, 극강이 아니라 극강. 아, 그 극강의 사 인 레이드 엘버하스틱이 일월 십오일 수요일날 업데이트 됐는데, 자, 제일 많이 관심 가지는 부분은 엘버하스틱은 과연 레벨 제한이 몇이냐, 어, 몇이냐 제가 예상해 보겠습니다. 뭐 이제 천백오십 레벨이다, 천백칠십 레벨이다 이렇게 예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아, 제가 봤을 땐 천백이십오 레벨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천백오십 레벨로 나오든 천백칠십 레벨로 나오든 천백이십오 레벨로 나오든 극강의 사 인 레이드 엘버하스틱은 현재 로스트아크는 강화 성장 방식을 채용하고 있, 있기 때문에 딜찍누가 안 될 수가 없어요. 그냥 일단은 레벨로 찍어 누를 수 있는 레이드 임에는 불, 어, 분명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박서림이 예상하는 아이템 레벨 제한은 천백이십오 레벨 일월 십오일에 추가됩니다. 재밌어야 돼요. 어, 딜찍누가 안 되려면 특정 기믹을 무조건 수행해야만 클리어할 수 있다, 어, 라는 그런 조건이 붙어야 됩니다. 기믹이 빡세야 돼요. 어, 그렇다고 해서 예전 카렐리구스 마냥 그런 랜덤 운빨 기믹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 극강의 사 인 레이드 엘버하스틱은 기믹이 빡세고 패턴이 빡세고 뭐 흑야의 요호 트라이 때 마냥 그런 이제 강력한 데미지를 자랑할지도 모르겠네요. 그리고 최초의 최초의 인간형 레이드입니다. 인간형 레이드. 뭐 얘가 이제 이렇게 뭐 사람 얼굴 같은 거 가면 쓰고 있고 목 달려 있고 뭐 이제 여성형으로 보이는 보이기도 하지만 뒤통수일지도 모르죠. 뒤통수를 맞을지도 모르죠. 극강의 엘버하스틱 뭐 이렇게 좀 뭐 저렇게 생겼잖아요. 이 사람 뭐, 뭐 이렇게 얼굴이 얼굴이 이렇게 있어도 여자다, 여자다, 뭐 여성형이다, 뭐 이렇게 예상할 수 있어도 몸이 몸만 이 정도 일러스트 일러스트가 공개된 부분이 딱 이 정도잖아요.
이 정도인데 뭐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죠. 뒤에다가 이렇게 막 어, 몸이 막 이만해, 다리가 막 코끼리 뭐 이렇게 막 다리가 네 개에다가 여기 어, 본체가 막 이렇게 생겨가지고 뭐 사실 가디언이었습니다 라고 할 수도 있죠. 뭐 악마형이든 인간형이든, 그쵸? 어, 이렇게 예상해 볼 수도 있어요. 어, 누가 어떻게 뒤통수 칠지 모릅니다. 음, 뭐 여튼간에 엘버하스틱 제일 기대되는 부분 중에 하나죠. 음. 그림 그리지 마요, 서림님. 일반 채팅창으로 그런 거 말하지 마요. <laughs> 아니에요. 저는 그런 음, 고전, 고정관념을 제일 싫어해요. 편견은 모든 부분에 있어서 문제를 일으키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편견 따위 가지지 않아요. 어, 직업에 편견 없어요. 인파이터가 큐브에서 약하다고요? 디멘션 큐브 갈 때 같이 가요. 친구 추가해주세요, 인파이터님들. 모든 카제로스 서버 인파이터님들 제가 캐리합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들은 이제 로스트아크는 매주 존망이 달려있어요. 근데 업데이트, 로드맵 중에서 확정적으로 업데이트가 되는 부분이 어, 두 가지예요. 이제 모든 로드맵이 진행된다는 거죠. 다음 주까지. 자, 일월 팔일부터 일월 십오일. 근데 중간에 뭔가가 껴있습니다. 중간에 뭔가가 껴있습니다. 그 껴있는 게 뭐냐? 바로 루테란 감사제죠. 루테란 감사제 일월 십일일 어, 서울에서 진행되는 루테란 감사제, 즉 유저 간담회가 일월 십일일에 진행되고 일월 십일일에 다양한 질문이 쏟아지겠죠. 엘버하스틱에 대한 정보라든지 앞으로의 컨텐츠라든지. 자, 일월 십일일 루테란 감사제가 진행되고 그 바로 다음 사 일 뒤에 어, 엘버하스틱과 겨울한정 이벤트 레이드와 겨울한정 퀘스트가 진행됩니다. 자, 극강의 사 일 레이드라는 엘버하스틱은 약간 좀 이런 문구는 어디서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자, 환, 지금 가고 있는 환영나비 섬 필드보스, 필드보스 아드린느도 이제 앞에 이제 뭔가 칭호가 있었어요. 아드린느는 어떤 칭호가 붙었었냐면 최강의 필드보스 아드린느 였습니다. 아, 결국 나왔을 때는 뭐 이제 그냥 나와서 보면은 그냥 후들겨 패다가 끝났었는데, 에, 과연 극강과 최강의 그 차이가 무엇인지 엘버하스틱 한번 다음 주 수요일에 로스트아크의 존망이 달린 수요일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강의 필드보스 아드린느와 극강의 필드보스, 아, 극강의 레이드잖아요. 최강의 필드보스인 아드린느고요. 극강의 레이드인 엘버하스틱이니까요. 어, 믿을만해요. 이때까지 로스트아크 레이드, 뭐 이제 뭐 딜찍누 강화 성장 방식 이전에 로스트아크 레이드는 정말 다 재밌었어. 이제 카렐리고스 빼고 흑야의 요호, 벨가누스, 어 진짜 벨가누스는 정말 명작이었죠. 뭐 헬가이아도 마찬가지. 삼삼삼 무력화 패턴은 정말 재밌었죠. 워로드의 그 빛이 발하는 헬가이아 패턴이라든지. 자, 그리고 지금 워로드가 완벽하게 이제 파티 지원형, 이제 탱커형 딜러로서 자리 잡은 이 시점에 엘버하스틱의 위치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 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뭐 이런 것도 기대해 볼 만하고, 어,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이 주간의 업데이트 도중에 저 로드맵만 진행되느냐, 어, 저 로드맵만 진행되는 게 아니라 뭐 중간중간에 뭐 밸런스 패치라든지 피브이피 관련 업데이트라든지 뭐 다른 다양한 변경점이 생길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이제 로스트아크의 존망이 달린 다음 주 수요일이 지나게 되면은 모든 로드맵이 종료된다. 이 로-, 모든 로드맵이 종료가 된다는 거는 다시 로스트아크는 일 분기 로드맵을 내놔야 돼요. 자, 일 분기 로드맵. 자, 일월 지나고 이월 지나고 삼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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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월이 딱 되면 봄 시즌이 오잖아요. 삼월, 사월이 딱 지나게 되면은 봄 시즌에 로스트아크는 또 시즌 사를 기획을 하고 진행을 해야겠죠. 뭐 지금 미리 다 이제 어떻게 할지, 뭐 시즌 사, 뭐 베른 남부, 북부 뭐 이런 신규 대륙까지 지금 다 로드맵 관련해서 업데이트가 진행, 어, 이제 개발이 진행 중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것도 이제 루테란 감사제를 모니터링 하다 보면 그런 내용도 나오겠죠. 어, 그렇게 되면은 대충 윤곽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어, 삼월, 사월 시즌 사, 뭐 오월이 될지도 모르겠고요. 서림님이 생각하시는 최악의 레이드는, 제가 생각하는 최악의 레이드는 카렐리고스 너프 전이었어요. 카렐리고스 처음 등장했을 때 뭐 분화구, 랜덤 분화구, 뭐 부파 수치, 특정 직업만이 환대받는 레이드 구조, 카렐리고스 너프 전이 정말 최악의 레이드가 아니었나. 운빨, 방, 분화구까지, 운빨 요소까지. 배틀 아이템 소모는 그대로 들고 가는데, 그때 당시에 그 이제 캐릭터별로 스펙이 이제 평준화돼 있을 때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 굉장히 밸런스 문제 또한 미친 듯이 심각했던 시절이었죠. 진짜 미친 듯이 스트레스 받는 레이드 중에 하나였어. 자, 어파에포요 무기 십삼 강. 오늘의 로스트아크 존망은 박서림의 강화 운빨에 달려있다. 자, 강화 누를 때 제가 요즘 왜 터졌는지 원인 분석을 해봤는데 너무 호들갑 떨었어요. 누르기 전에 막 뭐 이제 노래 틀겠습니다 하고 영웅의 길 말하면서 아프니까 영웅이다, 뭐 그 이제 뭐 담금질이다 이런 개 헛소리들 다 집어치우고요. 마음에 비우고 누르니까 되더라고요. 그냥 그냥 누, 누를게 하고 누르니까 돼. 진짜 말도 안 되는 비지엠 이런 거 다 집어치웁니다. 누르면 돼요. 자, 삼, 이, 일 누른다. 그러면 돼요. 봐봐! 진짜 되네? 로스트아크는 갓겜이다. 자, 일단 천백칠십 레벨 달성했고요. 어, 자, 이제 뭐 음, 뚝배기 터져도 돼요. 장기백 채우자 이건. 어, 뚝배기 터져도 됩니다. 자, 삼십이 점 오십 퍼센트 확률. 삼, 이, 일 출발. 어. 금강선님 아, 최고십니다. 예, 당신은 로스트아크 디렉터로서 굉장히 엄청난 업적을 이루셨습니다. 금강선님, 골드리버님, 이때까지 당신을 욕한 거 모두 다 초, 철회하도록 하겠습니다. 바훈투르는 신이야. 어, 신이에요, 신. 이 에스더의 후계자 뭐 이런 타이틀 붙고 있으면 안 돼요. 바훈투르 진짜 와, 오늘따라 겁나 잘생겼네요. 어, 우리, 우리, 정말 멋있다. 아.
아이템 레벨 천백칠십삼 레벨. 아, 길드창에 링크하고요. 아, 니들 <laughs> 여러분 반응이 왜 졸라 빡치네. 왜, 왜 빡쳐요? 나, 나 좀 잘 되면 안 되냐? 아유, 진짜 유물 강화 즉각 얼마나 개고생했는데. 아니, 감사합니다. 킹서커 탄생. 자, 로스트아크 다 이번 주 수요일에 갓게임이 될 겁니다. 속삭이는 작은 섬, 그리고 간담회 모든 부분에서 성공적으로 마칠 것이며, 로스트아크는 이번 이천이십 년 일 분기에 갓게임으로 재탄생하면서